사람 이름이 잘 안 떠오르고 물건 둔 곳이 헷갈리고 내가 왜 이러지? 슬쩍 걱정되기도 하셨죠? 치매, 갑자기 찾아오는 병은 아닙니다. 작은 습관 하나, 특히 하루를 마무리하는 방식에서 차이가 시작돼요. 오늘은 꿀잠 자는 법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1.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. 우리 뇌엔 생체 시계가 있어요. 이 시계가 어긋나면 뇌가 제때 회복하지 못합니다. 2. 자기 전 스마트폰 잠깐만 내려놓으세요. 블루라이트는 뇌에게 아직 낮이야 라고 착각하게 만들어요. 3. 아침엔 햇빛을, 밤엔 조명을 어둡게. 빛이 뇌를 조절하는 신호예요. 자연의 흐름에 맞춰야 뇌도 편하게 쉴 수 있습니다. 4. 따뜻한 샤워로 몸을 이완시키기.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면 뇌도 아, 쉴 시간이다 하고 정리 모드로 들어가죠. 5. 스트레스는 꼭 내려놓고 주무세요. 걱정이 많으면 뇌가 밤새 깨어있게 돼요. 복식 후 조용한 음악, 짧은 명상도 좋습니다. 이 5가지 사소해 보이지만 꾸준히 하면 기억력 유지와 뇌 노화 예방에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. 오늘 밤부터 뇌를 쉬게 해주세요.